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이 0.8% 하락한 모습으로 마감이 됐으며 하락 이유 관련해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력한 고용은 강력한 경제를 의미를 합니다. 고용이 튼튼하면 소비가 활성화되고 기업 이익은 증가하는 선순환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시장은 이를 반대로 봤습니다. 너무 강력한 고용시장이 장기화되면서 이 선순환의 효과가 인플레이션을 고착화시키고 결과적으로 연준의 금리 인상 기조가 더 매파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두려움이 켜졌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ADP 민간 고용보고서 예측치가 22만 8천 건이었는데 실제 발표치가 49만 7천 건으로 거의 두 배가 넘는 수치가 나옴으로써 강력한 고용을 나타냈습니다. 앞서서 얘기했듯이 고용이 강하다라는 것은 연준의 금리 상승 확률이 증가하며 현재 시장은 한 번의 금리 인상을 바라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 금리 인상 확률이 이해가 지금 되는 상황입니다. 페드워치 기준으로만 보더라도 지금 7월 FOMC에서 0.25% 금리 인상 가능성이 91.8%, 그리고 11월에 한 번 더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44%로 높아진 상황입니다. 오늘 연준의 정책금리를 민감하게 반영하는 2년물 만기 국채금리 수익률은 5.11%를 돌파하며 2006년 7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올해의 고점을 돌파했다는 의미는 시장이 그 위를 보기 시작했다는 의미와도 일맥상통합니다. 실제 연방기금금리 선물시장은 올해 최종금리에 대한 베팅을 계속적으로 올리고 있으며 페드워치 기준으로 11월 FOMC에서 44%의 확률로 0.25% 금리 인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나타나는 금리 충격은 지난해와는 다릅니다. 작년 금리 충격은 언제까지 올릴지 모르는 최종금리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면 지금은 금리의 정점을 보이고 있으나 언제까지 유지할지 모르는 우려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이 지금까지 금리가 곧 인하될 것으로 기대하고 이를 가격에 반영했다는 점에서 valuation의 재조정은 약간은 일어날 수 있어 보입니다. 지금 현재 2년물 국채금리를 보면 지금 현재 4.989%로 3월 고점까지 거의 다다른 모습. 고용, 민간 비농업 고용이 나왔을 때 이 고점을 넘어선 모습도 한때 보여주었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도 지금 전고점까지 거의 다다른 모습, 3월 고점까지 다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4.03%까지 오르는 모습입니다.
지수로 돌아가면 다우는 1.07% 하락한 33,922포인트, 나스닥은 0.82% 하락한 13,679포인트, S&P500은 0.79% 하락한 4,411포인트로 그래도 4,400선을 지켜낸 모습입니다. 또한 ISM 비제조업 구매자 지수 발표가 있었는데 그래도 경기의 확장을 의미하는 50 이상의 수치, 그리고 예측치 51보다 높은 53.9로 경기는 현재 전혀 문제 없어 보입니다. 유가는 71.81달러로 71불대로 유지하고 있으며 천연가스 소폭 상승하였고 달러 인덱스 102.79로 여전히 높은 수준, VIX가 오랜만에 급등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VIX 20 이하에서는 여전히 낮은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Fear and Greed Index 기준으로도 극도의 탐욕 구간 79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했으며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은 여전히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고 메타가 SNS, 트위터의 대항마 스레드 출시 소식과 함께 프리장에서 3%대까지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으나 종가 기준으로는 지수에 의해서 밀리면서 하락한 모습입니다. 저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중장기 계좌에서 278불대에 어느 정도 물량을 줄였으며 다시 혹시라도 240불, 250불대가 온다면 물량을 다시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현재 QQQ stochastic slow 기준으로 77.02, RSI는 61.8, CCI는 54.85이며 SPY는 stochastic slow 기준으로 83.93, RSI는 60.42, CCI는 52.49입니다. 금요일 고용보고서 발표 이후에 한 번 더 시장이 출렁일 수 있으니 고용보고서 꼭 확인이 필요하며, 하지만 시장의 출렁임은 매수할 수 있는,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